안녕하십니까, 입질톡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낚시가 쉬워지는 입질톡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낚시방의 하루로 돌아왔고요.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 낚시점도 하지만 온라인 낚시 쇼핑몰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 가지 이제 좋은 리뷰들이 많이 남기고 있는데 저희가 오늘 좀 인상 깊은 리뷰가 있어서 하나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저희 유정낚시 낚싯대를 구매할 수 있는 이제 웹사이트가 여러 개가 있는데요. 저희 유정낚시 쇼핑몰도 있고요. 그 중에 이제 스마트 스토어 네이버 영역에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오늘은 그 중에 오삼공 에이 리뷰여가지고 오삼공 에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삼공 에이 낚싯대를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이 리뷰를 남겨주셨는데요. 야, 정말 감사한 리뷰를 남겨주셔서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면서 많은 장르의 낚시를 하면서 많은 브랜드를 접해봤다. 비싼 장비도 써보고 싼 장비도 써봤다. 이제 짊어지고 낚시를 다닐 수가 없어서 낚시를 같이 하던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고 어떤 낚시를 할까, 무엇을 쓸까 찾아보다가 국내 조구사인데 평생 무료 에이에스를 해주는 조구사가 있었다. 무슨 회사인가 싶어 여기저기 찾다 보니 어, 새로 나온 색 두 대를 구매를 했다. 다른 회사처럼 덜, 덜렁 택배만 보내는 줄 알았더니 비록 복사본이지만 손편지가 있더라. 삼월 것으로. 사장님이 쓴 건지 대표님이 쓴 건지 혹은 공정의 책임자가 쓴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참을 읽다 보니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 누가 나의 이월을 궁금해했는지, 누가 나의 삼월을 챙겨주었는지. 제품이 누군가에게는 비싸고 누군가에겐 싸고 누군가에겐 적당한 것처럼 누군가에겐 이 편지가 감동이지 않았을까 싶다. 그리고 이런 시대에 휴대폰 번호를 적어놓다니 당황스럽기도 했다. 어, 제품의 공정에 실수로 혹은 뭐 사용자 실수로 파손이 될 수 있는데 묻지도 않고 에이에스를 해주는 것에 의아했지만 편지를 보고 알 수 있었다. 회사 제품에 자신이 있다는 것과 혹여 본인 실수로 파손이 되더라도 기분 나빠하거나 수리 비용으로 고민하지 않았으면 하는 것을. 라인을 핑크로 요청했지만 블루로 왔다. 평소 같았으면 기분 나빠하며 교환을 요청했겠지만 블루든 핑크든 무슨 상관일까 싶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 그리고 낚시하다가 파손되면 어떤가 수리 보내면 되는 것을. 나의 기분과 행복, 취미 생활을 응원해주는, 어, 유정피싱 임직원 일동에게 감사하며 낚시인들에게 기분 좋은 택배를 계속 보내주면 좋겠다라는, 예, 내용을 주셨네요. 저희가 이제 사진을 이렇게 편지를 써서 드려요. 저희가 네, 삼월의 따뜻한 날 안녕하세요. 낚싯대 제조 전문업체 유정피싱입니다. 저희 제품을 찾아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객님의 행복하고 즐거운 낚시에 항상 저희 유정피싱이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지난 이월 가족과 함께 행복한 낚시를 많이 즐기셨는지요? 따뜻한 봄날 날 잡아서 즐겁고 행복한 낚시를 가족과 친구분들과 함께 마음껏 즐겨보세요. 혹시라도 제품에 문제가 있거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라도 연락주세요. 항상 문 열어놓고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받으신 제품으로 어복 충만하시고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행복한 삼월 즐거운 건강한 즐겁고 건강한 생활하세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하면서 유정피싱 임직원 일동 이렇게 적어드렸는데요. 저희가 사실은, 어, 예전부터 뭔가 이렇게, 어, 좀 소위 말하는 세련된 운영을 하지는 못했어요. 많이 못했고, 뭐 지금도 뭐 디자인이라든지 화려한 뭔가 좀 세련된 운영에는 다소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어, 많이 좀 투박하고 그럴 수 있지만, 이렇게 좀 저희가 마음을 어떻게 하면 진짜 우리 마음을 전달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정말 고민을 많이 하는 부분이거든요. 조금 부족하더라도, 조금 모자라 보이더라도 어쨌든 진심이 통해지면은 많이 알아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꾸준히, 어, 묵묵히 움직이고 있는데, 어, 오늘 이렇게 좋은 리뷰를 달아주셔서 저희가 진짜 지금까지 한 노력들이 조금은 아, 많이 좋게 알아봐 주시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어, 이런 많은 리뷰들이 있었는데 오늘은 좀 저희 직원들끼리 와, 이런 내용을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힘이 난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도 자랑 삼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저희도 이제 지난번, 어, 예전에는 이제 리뷰 이벤트를 많이 했었는데요. 사실 이렇게 이벤트를 하게 되면은 정말 조금은, 음, 이제 너무 이제 엠에스지가 많이 들어간 리뷰들도 많이 들어오기는 하는데요. 지금은 전혀 그런 걸 진행하지 않고 있음에도 이렇게 좀 진정성 있는 리뷰를 남겨주신, 어, 회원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도 이제 이런 리뷰들에 달-, 대해서는 저희가 좀 주기적으로 소개를 드리고 또 같이 공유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또 이런 리뷰를 소개해드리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작게나마 조금이라도 조금 뭐 커피 쿠폰이라도 보내드릴 수 있는, 어, 그런 조금, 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잠깐 짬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리뷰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앞으로도 종종 이런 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